자, 중근을 갖고 싶어 했잖아요. 그쵸? 그러면 판별식이 써야 된다고요. 판별식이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이 되는데, 자, 첫 번째는 그냥 일반적인 판별식 쓸 거고, 두 번째는 짝수공식 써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요만큼이 b예요. 그쵸?
네,
그래서 마이너스 2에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2가 되겠죠. 그쵸?
네,
이거의 제곱 마이너스 4배의 ac, a가 얼마입니까? 1이죠. 그쵸? c 값이 이만큼이죠. 그쵸?
네,
그래서 2m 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6은 0이 돼야 되는데, 여기 잘 보세요. 왜 그러냐면, 여기 지금 제가 이걸 전개하지 말고 이렇게 갖다 쓰자. 마이너스 2에 m 플러스 1이 이게 b잖아요. 그쵸?
네,
얘를 제곱한다는 것은 얘가 제곱, 마이너스 2를 제곱하면 얼마예요? 4죠. 이거 제곱하면 m 플러스 1이 된다고요. 그쵸? 이거의 제곱이 된다고요. 맞아요? 그러면 4배에 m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4배에 누가 나오냐면 얘네가 나온다고요. 얘만큼. 그쵸? 곱해지는 거니까.
네,
그쵸? 그냥 갖다 쓰는 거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무리 없죠?
네,
자, 그래서 양변에 4, 4가 있기 때문에 4를 약분해 보겠다고요. 간편하게. 아셨죠?
네,
자, 여기서 약분하면은, 자, 정리합니다. 전개하면 여기서 n제곱 나오고 여기서 마이너스 2m제곱 나오죠. 그쵸?
네,
m제곱 마이너스 2m제곱 마이너스 m제곱이 나오는 겁니다. 플러스 2m이 나오죠.
네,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4m이 나오니까 플러스 6m이 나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플러스 1 나오죠.
마이너스, 마이너스,
여기는 마이너스 6이니까 마이너스 5는 0. 그래서 넘어가면은 m제곱 마이너스 6m 플러스 5는 0.
6,
자, m값은 mm 5, 1. 이렇게 돼서 m값은 5 또는 마이너스 1이다.
5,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 이게 그냥 근의 공식을 쓴 거고, 짝수 공식 쓰면 어떻게 된다?
그냥,
자, 4분의 d 짝수 공식 쓰면은 이거 2 쓰니까 2 빼낸 나머지라고. 2를 빼내는 거.
네,
m 플러스 1의 제곱 빼기 ac라고요. 짝수 공식은 뭐라고? b prime의 제곱 빼기 ac라고. 이게 0이어야 된다고. 그쵸?
네,
A 값은 1이에요. 곱하나 마나예요. C 값은 이거잖아요.
네,
2m 제곱 마이너스 4m 플러스 6은 0. 이게 어떤 식으로 바뀌었어요? 여기 식으로 그냥 곧바로 본 거라고요. 짝수공식 쓰면 중간 과정이 간편해진 거라고요.
어, 어,
알았어요? 이래서 짝수공식 쓰면 시간 절약 때문에 쓰는 거예요.
어, 그렇네. 어,
이래서 쓰는 거예요. 알았지?
네.
왜 4분의 D인 거 같니? 4로 나눠지잖아. 4로. 그치? 그래서 4분의 D라고 하는 거야.
4시 4, 4, 6.
알았어?
네.
수고했어.
어.